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5월 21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소만입니다. 소만이고 부부의 날입니다. 여기는 경남 양산시 상북면 외성리 가리니 마을인데요. 오늘은 오룡산 가기 위해서 오룡산 들머리로 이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좋은 환경이라는 회사거든요. 이거, 여러분 이거 잘 보셔야 되는데요. 플라스틱 재활용 회원사 좋은 환경이라는 회사 앞에다가 차를 대면 됩니다. 주소는 오룡길 177이네요. 그 뒤에 청담개발이 있고요. 그냥 퍼뜩 오면은 좋은 환경이라는 회사가 잘 안 보이거든요. 이게 간판이 작아서 요거를 잘 보고 앞에다 주차를 하시고, 오실 때는 석계공원 묘원 바로 앞에 그 오룡 2교라고 있거든. 다리를 건너지 말고, 다리에서 건너지 말고 바로 직진해서 이쪽으로 오면 됩니다. 좋은 환경 여기를 들머리를 해서 직진해서 요 아스팔트 길로 직진해서 200m 좀 올라가면은 오른쪽으로 들머리가 나올 거고요. 오늘은 오룡산 갔다가 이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쪽으로 돌아서 도라지 고개라고 있더라고요. 도라지 고개로 해서 오룡 2교 저 밑으로 오룡 2교로 해서 여기까지는 조금 걸어 올라와야 되네요. 그런 코스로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1km, 12km 좀 되고요. 산행 시간은 6시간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좋은 환경에서 한 200m 조금 더 되는 것 같은데요. 올라오다 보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 길이 나 있거든요. 여기가 아마 들머리 같은데 리본이 입구에 좀 있다고 했는데 많이 없고, 뭐 저 안에 뭐 옛날 오래된 게 한두 개 있기는 있는 것 같은데 길은 뭐 돌길로 되어 있어 가지고 좀 험하네요. 여기 가기는 한데 요 앞에 지금 코 환경이라고 회사 간판이 있거든요. 코 환경 맞은편 오른쪽 들머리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8시 25분입니다. 7시 20분에 출발해 가지고 좋은 환경에서 출발해서 1시간 조금 더 온 지점인데요. 올라오다 보면은 한 20분 좀 올라오면은 그 Y자 형태로 갈라지는 지점이 있거든요. 거기서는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어떤 리본 같은 게 표시가 없는데 오른쪽으로 우회를 해서 계속 올라오다 보면은 내리막 오르막 쭉 있습니다. 길은 좀 험하네요. 길은 험한데 철탑이 하나 나오거든요. 철탑이 나오면은 철탑 직전에서 우측으로 가야 됩니다. 우측으로 가서 제가 올라오다 영상을 놓쳤는데요. 우측으로 가서 계속 올라오다 보면은 여기 안부 사거리가 나오거든요. 여기가 사거리입니다. 현재요. 안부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가면 오룡사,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면은 장대골인가요? 장대골인가 그렇고, 직진하면 여기 지금 리본이, 노란 리본이 많이 붙어 있죠. 직진하면은 오룡산 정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지금부터 가파른 길이 나오는 그런 코스가 되겠네요. 안부 사거리에서 한 5분 정도만 올라오면은 이렇게 무덤이 하나 나오거든요. 무덤을 지나서 한 15분 정도 더 올라가면은 447고지가 나옵니다. 오룡사하고 갈라지는 안부 사거리에서 447고지 지금 가고 있는데, 이거 완전히 가을 낙엽이 그대로 쌓여 있네요. 가을 낙엽이 그대로 쌓여 있어 가지고 길도 가파르지만 미끄럽기도 엄청 미끄럽고 가파른 오룡산 가는 길입니다. 오룡사 갈라지는 안부 사거리를 지나서 한 15분 20분 덴비알 낙엽 미끄러운 길을 따라서 올라왔는데 여기 봉우리가 하나 나타났는데요. 이게 447고지인지 확실하지 않네요. 맞는 것 같긴 한데 표시가 아무것도 없어요. 표시석도 없고 안내 이정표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단지 하나 여기 빛바랜 리본이 하나 있는데 이걸로 봐서는 447고지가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여기서 다시 5분 정도 올라가면은 임도가 나오고 임도에서 직진하면은 오룡산 가는 방향입니다. 9시 2분인데요. 드디어 임도가 나왔네요. 447봉에서 한참 왔습니다. 한참 오니까 이렇게 큰 임도가 나왔습니다. 임도 크죠? 여기가 아마 한 6분 능선쯤 된다 그러는데, 이거는 뭐야? 임도는 맞는데 이 앞에는 경고문이 있어 가지고 오른쪽은 막혀 있네요. 장지골 자연농원 해놨는데 오른쪽 막혀 있고 왼쪽으로 이렇게 큰 임도가 나와 있고, 오룡산은 직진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직진 길이 잘 보이진 않는데요. 자, 하여튼 임도에서 직진해서 오룡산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리미 마을에서 7시 20분에 출발해 가지고 오룡산 가고 있는데요. 지금 3시간째 오고 있습니다. 길이 험하고 나무가 수풀이 우거져서 길 찾기도 상당히 어렵고요. 전망대도 뭐 올라오는 동안에 그렇게 많지 않고 날씨도 덥고 날파리 많고 오늘 그렇습니다. 이쪽은 그렇게 많이 많이 다니지 않는 코스거든요. 자, 첫 번째 이정표가 나왔네요. 여기서 통도사까지가 몇 킬로고 키로수는 안 나와 있고, 원동 설리마을이 이쪽으로 가면 4.8km, 설리마을 4.8km고 오룡산은 300m네요. 직진하면은 오룡산입니다. 직진. 자, 여러분 10시 40분입니다. 2022년 5월 21일 소만, 원래 절기 중에서 여덟 번째 절기, 24절기 중에서 오늘 소만입니다. 자, 드디어 3시간 한 20분 정도 걸려 가지고 오룡산 정상에 왔습니다. 여기는 경북이 아니고 경남 양산 상북면에 있는 오룡산 951m네요. 아이고, 길도 빡시고 좀 힘들었는데요. 막상 또 정상에 와 보니까 피로가 싹 가시고 기분이 상쾌합니다. 정상 오룡산에서 울산 한우리 산악회에서 정상석을 만들어 놨고, 저 영축산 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 전망 좋네요.
사실은 지금까지 올라오면서 그렇게 전망이 좋은 데가 없었는데 조망터가 여기 오니까 다 보이네요. 자, 저 제일 멀리서부터 보면은 영축산, 그 다음에 그 뒤에가 함박등, 그 다음에 제일 높이 바위 보이죠? 볼록 서서 올라온 거. 저기 지난주에 간 죽바우등 쭉 해가지고 요 밑에 움푹 파인 데가 한 티지 고개입니다. 그리고 요 앞에 보이는 요 고개 시살등, 지난주에 보여드렸죠. 시살등까지. 그래서 시살등에서 능선 따라 쭉 오면은 이곳이 바로 오룡산입니다. 자, 저쪽은 어딘지 모르겠는데 주위에 한번 쭉 볼게요. 그냥 고압 전선주가 많이 있고, 저쪽에 저 에덴밸리 유원지 같네. 양산에 다섯 용이 을 뜻하는 그런 오룡입니다. 아니 온 듯 다녀갑시다 이렇게 해놨네요. 산에다가 마음은 두고 가라네요. 자, 그래서 이게 오룡인데 여기에 5개 봉우리가 있다 해서 오룡인데 5개 봉우리가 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봉우리는 한 3번째 정도 봉우리 정도 된다 그럽니다. 소만날, 만물이 생성하는 소만날 보여드리는 오룡산입니다. 근데 하산은요, 예, 이쪽으로 해가지고 도라지 고개로 해가지고 다시 좋은 환경 쪽으로 원점 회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라지 고개까지 1km인가요? 11시입니다. 오룡산 951m 정상 찍고 도라지 고개로 가는 길인데요. 여기에 갈라지는 위치가 하나 나와서 잠깐 안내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염수봉 도라지 고개 1.2km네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직진하면은 도라지 고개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 염수봉 이렇게 나오는 거고, 오룡산에서는 0.2km 200m 내려온 지점이고요. 여기는 위치가 어떻게 되나요? 여기서 통도사 자장암까지는 뭐 거리는 없고 이렇게 돼 있네. 근데 여기가 지금 무슨 고개 같긴 한데 이름이 안 나와 있네요. 무슨 고개 이런 게 없고, 하여튼 여기서 도라지 고개 1.2km입니다. 직진하겠습니다. 오룡산 951m 정상에서 도라지 고개 가는 중간쯤에 이렇게 은방울꽃 군락지가 있는데요. 아직까지 꽃이 피지를 않았네요. 꽃이 좀 핀 줄 알았는데 와보니까 여기가 은방울꽃 군락지, 전부 다 은방울 나무들이 풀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나무들 쫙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아직까지는 요겁니다. 요거 꽃 보이죠? 요렇게 이제 필동말동 이제 몽우리가 이제 올라오네요. 활짝 펴 있는 줄 알았는데 착각했습니다. 소나무들 멋지네요. 오룡산 소나무와 은방울 꽃 군락지인데 꽃은 아직까지 없고 군락지만 보여드립니다. 꽃 잠깐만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갈게요. 여기 은방울꽃, 은방울꽃 11시 35분입니다. 여러분, 그 오룡산 정상 찍고 은방울꽃 군락지를 지나서 여기가 지금 도라지 고개입니다. 도라지 고개 앞에 넓은 공터 비슷하게 보이죠? 임도인데요. 임도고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지금 하산길은 여기서 왼쪽으로 이쪽으로 어디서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겠네. 지금 가리미 마을로 가는 길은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오룡 2교 쪽으로 내려갈 거고요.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도라지 고개인데요. 맞네요. 자, 여기가 도라지 고개입니다. 근데 그 오룡산 정상에서 은방울 군락지를 지나서 도라지 고개까지 오는데 길이 조금 헷갈립니다. 계속 그 느낌상 계속 그 밑으로 오른쪽으로 자꾸 내려가는 느낌이거든요. 하여튼 그 큰 길 따라 쭉 오시면 됩니다. 오시면 도라지 고개가 나오고요. 여기서 염수봉은 3.1km고 오룡산에서는 1.4km 온 지점이고, 이렇게 임도입니다. 아주 길이 뭐 대로네요. 차도 다닐 수 있는 그런 길이네요. 여러분, 오후 3시입니다. 오늘 그 양산 상북면 외성리 나리미 마을에서 출발해 가지고 좋은 환경에서 출발해서 양산 오룡산 951m 정상 갔다가 도라지 고개로 해서 이곳을 원점 회귀하였는데요. 도라지 고개에서 밑으로 좌측으로 내려오는 것까지는 잘 됐는데 거기서 길을 잘못 들었는지 외성리로 와야 되는데 나리미 마을로 와야 되는데 내성리로 길을 없는 곳으로 해서 개척 하산을 하는 바람에 시간이 엄청 걸렸고 지금 뭐 지쳐 쓰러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래서 내성리에서 여기까지 택시도 없고 버스도 없어서 5km를 걸어왔습니다. 날씨는 덥고 오늘 덕분에 오늘 20km 걸었습니다. 20.1km. 자, 하여간 오늘 그 5월 21일 소만입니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주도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